Sure. <laughs> We can. <laughs> 귀여워 죽겠어. <laughs> 아, 지금 밥 먹을 만두 줄까 이러는 거야. 줘 이랬더니 배고픈 거 맞아? 이러는 거야. 그 주라고. <laughs> <laughs> 이러는데 그냥 왜 또 Which is comfortable for you? 찐만두 뭐, 아, 이거 투표 들어가야겠다. 여러분 이거 지금 투표 이슈 왔어요. 아니 찐만두가 더 편하지 않아? 군맨두. 아, 군맨수, 찐맨두. 군맨수랑 찐맨두 가도록 하겠습니다. 군맨수가 더 많다. 어? 잠깐만, 이것들 또 이거 할 수 있어. 기적의 균형 맞추지 마라. 빡치게. <laughs> 저거 없애놔야 돼. 이거 또 지랄한다. 만두 브랜드 뭔가요? 고향 만두인가요? 비비고인가요? 한타이? hen타이? hen타이 만두가 어딨어? 또 만두 브랜드를 보면 여러분들이 또 바꿀 수가 있어. 아, 고향 만두랑 비비고 군만두가 다 비치가 돼 있습니다. 만두 전문점이라 가지고요. 비비고 군만두 비치돼 있고요. 여기 고향만 찐만두, 고향만두도 비치돼 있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찐만두! 찐만두가 아슬아슬해. 만두는 역시 반반이네. 거의 이거 뼈 순살 느낌인데?
자가라의 무리는 지금 차행성의 산성 늪에 집결해 있습니다. 여왕님께서 미래를 위해 수백만 개의 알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와, 수백만 개래.
자가라의 군락지 위치로 보건대 그녀는 알을 최대한 많이 모으려는 것 같습니다.
군대를 만들겠다는 거군. 그런데 그 알들을 어떻게 부화시킬 생각이지?
알밥 마렴 아큐큐. 알을 부화못에 넣으면 더 빨리 깨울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군락지 근처에서도 부화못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와이프가 알밥 좋아해.
그렇다면 우리도 알을 모아 군대를 만든 다음 자가라를 처치한다.
오케이, 봅시다. 업적이 뭔지 봐야겠죠? 맹독충을 적 60, 에이, 너무 쉽다. 이거 괜찮겠어?
복수는 이번엔
너무 쉬운데. 이거 못 깰 수가 없네.
넌 칼날 여왕이 아니야.
아니, 내 저글링 어디 갔어?
이곳에 배신자가 끼어들 자리는 없다. 말로 할 때 자행성을 떠나라. 이 알들과 군단은 모두 나의 것이다.
말해.
대답 안 하네.
뭐지? 복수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나는 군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여왕.
계약한 거 봐. 시시해졌다.
땅굴을 파 자신의 기지로 돌아갔습니다.
이 맹독충도 포함되는 건가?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님들?
이 알들은 좀 달라 보이는데.
이 맹독충 둥지는 바로 부활.
만든 맹독충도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쉽다 이번 거는.
매우 유용한 변태.
못하는 게 말이 안 되지 않아?
모든 저글링 맹독충으로 변태 가능.
와이프 또 왔다. I don't need any sauce.
부화하지 않은 알이 느껴져.
라임, 펩시.
자가라보다 빨리 손에 넣어야 해.
펩시 라임. 요즘 와이프랑 저랑 펩시 라임에 빠져 있습니다.
말해, 여왕.
<laughs> 와이프 오늘 왜 이렇게 들떴냐?
우리는 처치.
<laughs> 옆에서 계속 계속.
여왕이 듣고 있다. 말해.
아! <laughs> 코카 제로 이제 조금 남았어요.
내가 돌아왔다.
조금밖에 안 남았어.
각오해라.
아, 솔직히 펩시 라임이 최고예요. 그렇지 않아?
복수는 나의 것이다.
솔직히 코크 제로가 더 맛있다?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크.
마달못.
뭐지? 말.
겸상 안함. 아, 진짜로.
쓴맛을 보여주마. 여왕 뭐지?
아! 감으로 알 수 있지 나는.
이번
내가 말이야 스타크래프트에 몇 년을 썼는데 말이야. 아, 나트륨 있는 거 솔직히 좀 아쉽긴 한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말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어차피 제로면은 이미 몸 건강 생각한 거 아니야? <laughs> 와이프 오늘 왜 이래? 와이프 오늘 못 말려. 거의 짱구급인데요?
뭐지?
신짱이야 신짱.
여왕이 여왕.
지금 못 말려. 어떻게 된 거야?
이번엔 뭐나?
경고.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 아, 와이프 왜 못 말려?
복수는 나의 쓴맛을 보여주.
아, 이 여자가 왜 이래?
뭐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의 복.
아, 미치겠네. 바스에다가 젓가락 꼽았어요. 아. 아니 왜 짱구야 이거?
이번엔 뭐? 말해.
어떻게 된 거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수. 여왕. 말해.
도망가 도망가.
복수는 나의 것이다.
에헤. 이거 뭐야 이거? 저걸로 한 마리 이거. 이 새끼 미쳤나?
시간이 되었다.
아, 개빡도네.
여왕 쓴 말해. 쓴맛을 복수.
와, 나 못 참겠어. 아니 아까 내가 좀 뭐라 그랬다고 바로 이거 갚네. 근데 이렇게 해도 깨겠지?
나는 근처에 알이 더 많이 있어. 시간이 되었다.
오, 오,
변이 완료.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점막 깬다. 아, 이거 탐지 기능이 있구나.
쓴맛을 보여.
잠시 후퇴할 뿐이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근처에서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발견했습니다. 야생 저그가 이 구조물에 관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맹독충으로.
가능하면 그 구조물들을 파괴하겠다.
무조건 맹독충으로만 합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야, 돈 없어가지고 저글링 최대한 저글링으로 혹시 잡으면은 이거 못 깰 수도 있다 보니까 뭐 널널한 미션인 것 같긴 해요. 막 신경 막 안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이번엔 뭐지? 대담하게. 정복을 뭐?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 저글링 움직임 봐.
군단이 살아있는 한 나는 영원하리라.
지가 이병렬인 줄 알아. 아, 빡치네.
우리는 적응한다. 반은 됐고.
그 하찮은 맹독충 둥지가 널 살려줄 거라 생각 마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빡치잖아요 지금. 님들 이거 보세요. 아, 저글링 컨트롤 왜 이렇게 빡치게 하지?
이번엔 뭐지? 뭐지?
자가라 나온다. 방어도 굳이 찍을 필요는 없어 보이고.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여왕이 말해.
쓴맛 떠맛 다 봐봤어.
뭐지? 이곳에 알이 더 느껴져.
여기까지다. 네가 알을 훔치는 동안 난 병력을 만들었다. 저그가 어떻게 싸웠는지 생각나게 해주마.
귀엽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경고. 대규모 저글링 부대가 아군 군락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전 병력을 동원해 방어해야 합니다.
잠시 후퇴할 뿐이다.
확실해? 확실해?
감염된 테란 구조물을 하나 파괴했습니다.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뭐?
아직도 20마리 못, 아, 200마리 못 잡았나?
말해. 나의 것이다. 말해. 이번엔 뭐지?
말의 짐. 누굴 생각했지?
여왕이 듣고
나머지 감염된 테란 구조물도 파괴했습니다.
복수는 나의 것이다. 말,
어, 깼다.
듣고
아, 너무 쉬운 미션이었어, 그쵸?
넌 나를 막지 못해.
조금만 더.
이제는 링 만들어서 밀도록 하겠습니다.
있노라.
와, 나 잘하면은 못 깰 뻔했네, 이거. 님들?
이거 100개 다 모을 뻔했어.
말해. 정복은 이번엔 뭐지?
<laughs> 야, 이거 위험할 뻔했네. 생각 없이 하다가.
알은 충분히 모았다. 아바투르, 알들을 부화못에 넣어라.
아니, 왜 팬티에 젓가락이 들어가 있는 거야?
모두 부화시켜다오.
문제 없음. 촉매 수용액으로 부하 가속. 곧 군대 준비 가능.
이제 나의 무리를 되찾겠다.
아, 저거 자가라 밀어야 되는 거야? 오랜만에 해서 까먹었네. 와, 인구수 봐, 개쩐다.
여왕,
자가라 밀어도 될까요, 님들?
지금 복수마
완료.
뭐지? 지금 뭐, 마,
엄청난 힘이로구나.
세상은 나, 여,
와, 맹독충 진짜 솔직히 너무 시원한 것 같아. 스타2 대표 유닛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
여왕,
괜히 뿌뿌가 나온 게 아니야, 이거.
뭐지?
미친놈 수준이야.
복수는
캠페인에서는 좀 효율이 떨어지긴 하죠.
처치해라.
전 여왕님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잠깐.
<laughs>
내가 반란을 지시했단 말이냐?
여왕님께서는 모든 무리 어미에게 강해지고 싸우고 정복하라 하셨습니다.
귀여운 거 봐.
저그를 이끈 건 바로 의지라고요.
양의지?
여왕님의 의지가 가장 강하시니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널 살려주겠다, 자가라. 난 군단을 재건하고 싶다. 너도 그 계획의 일부야.
나의 여왕이시여.
나의 여왕이시.